Got a minute on got, got a minute of your time. Uh, got a minute of your uh, better, better, better.
Hi girlies! Hi! 오케이. 오늘은 워터밤 가는 날입니다. 저 네일 했어요. 예쁘죠? 제가 지금 사실 좀 피곤해요. 잠을 못 자가지고 피부에 트러블이 많이 나 있어서 피부 관리를 좀 해볼게요. 어쨌든 지금 제가 샤워를 다 한 상태고 워터밤 준비를 같이 해봅시다. 패드를 먼저 올려줄게요. 아, 나 지금 너무 상태가 안 좋은데? 다크서클이 발 끝까지 내려왔어. 자, 이거 패드 올려놓고 한 오 분간 기다리는 동안 워터밤 갈 때 챙겨갈 것들을 같이 챙겨봅시다. 워터밤에 챙겨갈 것들을 이렇게 나란히 일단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이거 여행 다닐 때 애용하는 아이인데 여기 보면은 썼다는 증거들 에이에스엠알. 자, 이 가방 안에 담아봅시다. 첫 번째로 고글입니다. 제가 워터밤은 처음 가보지만 재작년인가? 송크란에 갔었거든요. 사람들이 막 물 뿌리고 물총에다가 오렌지 주스 담아가지고 막 뿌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눈에 맞은 적이 있어요. 고글 꼭 챙깁니다. 근데 고글을 또 너무 많이 시켜버렸어. 한번 써볼까? 오, 귀여워. 약간 사이보그 같은데? 이거는 내 거! 핑크색이니까. 자, 그 다음 waterproof 케이스를 이렇게 세 개 샀어요. 와! 오, 신기한데. 와, 터치 됩니다. 와, 신기해. 워터밤 갈 때 이렇게 준비 철저하게 해서 가셔야 됩니다. 어떤 페스티벌을 가든 가서 뭐 잃어버리고 뭐 핸드폰 부서지고 막 물 들어가고 이러면 슬프잖아. 이거는 핸드폰 방수팩인데 얘까지 필요할까? 왜냐면 방수 가방도 있거든요. 얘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렌즈. 그 다음에 lip mouth spray. 이게 워터밤 가면은 머리가 엉키잖아요. 그래서 브러쉬. 그리고 머리 묶을 거 두 개. 립글로스! 그리고 자그마한 향수, 립밤. 오일 팩트도 넣어줘요. 짜란! 짠짜라란! 옷이랑 그리고 수건을 챙겨줄게요. 자, 이제 옷을 골라볼 차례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룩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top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첫 번째 룩이고, 자, 놀라지 마요 우리 girls. 이게 두 번째 룩입니다. 여기다가 좀 추워지면 어? 이렇게 입을까? 이렇게 입겠습니다. 화장을 해봅시다. 일단은 먼저 세팅 스프레이로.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그리고 에뛰드 파운데이션 Double Lasting인데 제가 지금 이걸 거의 다 써가지고 이렇게 써야 돼.
생각보다 많이 했네. 괜찮아. 그리고 이 퍼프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요거 되게 좋아요, 여러분. 아주 쫀득하게 화장이 먹어요. 빨리 빨리 빨리. 한 삼십 분 내로 화장을 끝내야 돼. 이게 워터밤 갈 때는 최대한 화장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Setting powder. 덜어서 써야 돼요. You have to put on a lot of setting powder. 아, 더워. 땀나는데. 에어컨. 에어컨을 켰습니다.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는 약간 핑크 계열로 할 건데 일단은 브라운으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고 그다음에 핑크. 얘랑 얘랑 섞을게요. 얘 핑크는 살짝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눈이 멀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일단은 시간이 없어서 제가 화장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미안! 화장 먼저 하고 올게요. 음. 짜란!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진하게 된 편이에요. 음, 조금이 아니라 많이. <laughs> 괜찮아. 이제 lip! 에뛰드의 마커 틴트인데 어, 냄새 너무 좋아. 이렇게 발라줘. 그럼 얘가 약간 착색이 돼서 막 하루 종일 지워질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진하게 바르고 위에다가 이제 립글로스만 계속 바르려고요. 아, 그리고 제가 보라색 가방 챙겨둔 거 있잖아요. 그거 못 가져간대요. 왜냐면은 둘 데가 없어서 고글 하나랑 얘만 가져가려고. 아, 너무 예뻐. 진하게 화장한 거 너무 오랜만이다. 자, 이제 헤어를 해볼게요. 헤어는 그냥 빗기만 할 겁니다. 왜냐면 어차피 젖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 다음에 샤넬 헤어 perfume을 뿌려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얘도 가져가보고. 오케이, 워터밤을 가봅시다. 오케이, 워터밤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금 backstage에 와 있습니다. 너무 설렌다. 킨텍스에서 이번에는 하네요. 여기가 아티스트 분들 대기하시는 곳 같아요. 여기가 버블헤드 대기실입니다. Yo, Eric, you wanna say hi? 저희 아티스트 에릭 민스입니다.
Hi.
인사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제이맨이고요. 여기는 제이로 오빠고 카즈디 오빠입니다. 저희 아티스트 분이 네일을 하셨습니다.
How do I show them?
음.
This way.
We did our nails. 저희 팀은 어, 교포분들이 많으세요. We only speak English here. English only area.
무슨 말이야? 한국말 말.
<laughs> 워터밤 여기 backstage. 저희는 두 시 반에 올라가요. 저도 몰랐는데 저도 올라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우리 Ride or Die 이렇게 춤춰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춤추고 올라가서 water gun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laughs> 못할 거. 저기 줄리님 계신다.
키오프 사랑해.
줄리님, 저희 두 분만 먼저. Are you ready? Is Damon ready? John, John, are you ready?
Ride or Die featuring Eric Lim, Jamin. Check it out now. That shit fire. Let's go. Cuz D, drop that shit. Yo.
어, 에이미 들렸다. <laughs> You see me shaking? I'm so nervous. 나 어땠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워터밤을 즐기러
다음 노래는
I show that I live right, and I'm never gonna let you out of my sight. I've been
Part of the creation, the relations I've got. The only one that keeps me safe, the only one you should trust.
For sure, it ain't right that I have checked the speck of dust from all of its side. Fall down, down from my height.
이로써 Bobblehead 첫 waterbomb이 끝났습니다. That was an epic stage and it was really fun. 너무너무 재밌었고 사실 I was like really nervous. 너무 떨려가지고 제대로 뭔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 I love you girlies. Bye.
Yeah, you better check the time to recognize it. You won't leave me even if I tried it. You're the artist in the mess and happily perform the new in your hands.
I show that I live right, and I'm never gonna let you out of my side. I've been knocked out, was a nice try, but I guess I get to keep my head on this time.